호저가 그거, 그거지. 칼 날리는 거.
음, 칼 그거 부착시키는 거.
아, 타워리그 겁나 빠르겠다. 어, 미아 샬럿이네. 아이작 왼쪽. 아, 안 돼. 샬럿 기쁘기 멈춰.
아, 재료는 다음 피 오래 걸리네.
샬럿, 샬럿.
내가 감, 내가 감.
판자.
어, 근데 옆에 한 번 더 높이긴 했거든.
에밤 넉이요.
대박. 뭐.
봐줘야 돼?
야!
아, 미친.
와, 저기 안 맞네.
근데 왜 탱, 왜 탱커한테 레퀴엠을 박았지? 아니야, 버릴 수 있어.
아이, 씨발, 이게 잡히네.
<laughs>
아이고, 못 걸었네.
징크.
와, 오른쪽 조심.
그래서 이제.
다 간다.
누워서 한, 한잡이야?
까마귀는, 아, 까마귀 다 하네?
아니, 이걸 잡아?
아, 내려놔, 임마.
어, 너무 어처구니가 없고.
아, 왠지 여기, 리바 안 먹네?
아, 진짜 개피였는데.
아이고.
아, 미친. 미야.
나, 나 스킬 없다, 지금. 어, 클리 마, 클리 마.
얘 회픽이 있을 건데. 미아 잡았나?
아니요.
까비. 어, 각 좋다.
쟤 버지시켰다.
아하.
아, 클레 어떡해?
아! 나 죽어! 네. 안 돼, 까마귀.
야!
아, 레온이 처리했어.
아, 좋아.
얘 샬럿 쫓아오는 것 같은데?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에이, 까비. 엘프리데 도와줘.
아.
에바 내려왔다.
아이,
반짝캔, 반짝캔.
잡았.
오, 입될 뻔.
너 쓰레기 있어? 예, 까마, 아이자.
어, 에바 개피. 어, 나이스. <laughs>
아이, 뒤돌아간다.
음. 아, 어, 야, 저걸 저렇게 나가네.
야, 이게 그냥 나가지네.
오, 잠깐.
아이, 좋다.
아, 씨발. 아, 살고 싶어. 날, 놔줘. 팀원들의 백억 덕분에 따라올 수 있었습니다.
그렇죠, 알겠어.
어우, 씨발, 개무서워, 가만히 저거. 예. 버릴 수 있으면 버리고 도망가셈.
절대 그럴 수 없지.
이거 빠져야
어,
까마귀.
되겠는데?
휴톤 미안. <laughs>
던진다. 얘 회피기 없거든? 잡으셈.
어떤가요?
아이고.
보내주자.
내 한도가 없네, 아직.
그 이저 미야.
와, 샬롯이 혼자 부셨네, 결국.
어디가?
아, 까비. 빠져야 되겠는데?
야, 쓰레기 있냐? 와, 쓰레기 있네?
아이고.
샬록 이거 공격 것 같은데?
아, 죽었다. 나이스.
아,
그렇죠. 지론 쫓아가면 터질 것 같은데.
어, 이걸 내한 개사기다, 진짜. <laughs>
아야, 아야.
쫓아갑시다, 이거.
내가 당신의 마지막 운명을 이뤄주겠어.
아, 여기 해봐.
어, 왼쪽이 먹고 싶은데 먹을 수가 없네, 이거.
아, 씨발.
개피, 잡았어.
에바 반피요?
네.
와, 씨발. 어우, 이 역겨운 장판이랑 포킹이랑 개많네. 아, 씨. 아, 빠집시다. 못 걸, 못 걸겠다.
아이고.
이들 각 보는데?
이거 여기서 싸우면 안 돼.
아, 애들 다 오른쪽에 있네. 삼각대.
아, 오른쪽에 있어가지고. 우와, 씨발.
미아 왔다.
미아, 미아, 미아를 잡.
아, 근데 미아가 가시만 깔고 빤스 쳤나봐.
진짜 뒤지게 안 오네. <laughs> 특히 한번 올 때 됐는데.
와.
진짜 온다. 이, 이 스스로 올 때 됐다.
까마귀. 나 까마귀.
음.
아, 씨. 아, 이 까마귀 붙이는 거 좀 빨리 좀 없어지면 좋겠는데.
아이,
근데 너무 오래 가긴 하더라, 진짜.
겁나 개같네, 까마귀. 씨발, 진짜.
이거 내가 먹고. 아, 좋아. 크리 딱 떠주네.
아, 씨발, 존나 poking 당하네. 나 좀 빠질게. 피가 없음.
나 떴고.
조심하셈.
음.
어, 에바가 여기로 온다고?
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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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차라리 내가 돌아서. 잉!
여기야.
네 운명은 정해졌어.
아, 나이스.
운명은 항상
어, 다행이다.
아, 개 이쁘게 들어갔네, 궁이.
어, 저 딱 부수고 오면은.
생각보다 괜찮네.
하나고.
어, 저스티스 이거 임팩트 좋은지 모르겠어. 딜 증가한 체감이 안 되지?
봐조심. 왼쪽 봐줌. 에, 여기 있다. 빠집시다.
깨고 나가도 될 것 같은데, 이거?
어, 타워, 타워캠. 로,
음.
아, 미안. 내 립 안 먹을게. 이 새끼 지네 립 먹는다고. 지키는 것 봐. 네 그럼 사세요.
레그람, 레그람.
또 갑시다. 저기 궁, 우리가 궁이 다 없네. 저기 근데 궁 남아있잖아.
내가 사과해야 할까?
조금만 조심하세요. 어, 여기 에바.
전지, 개피. 어, 어디 가냐? 어, 이글한테 골 끌리는 거 봐, 미친.
뭐야. 아니, 아직도 나한테 억울하라고?
볼래요?
이 미친. 마리오 광고.
얘는 안, 안 온다, 안 온다. 오, 오.
잡았.
그대로 올라가면 되겠네.
야, 씨발. 아, 씨발, 뭔 스킬 하나 맞았다고 반피가 나가네. 아, 진짜 까마귀.
어, 잡았나?
잡았, 잡았다, 잡았다.
나
어, 혼내줬다, 제가.
아우.
<laughs>
안 돼. 너 어디 갔어?
내려오기만 해봐라. 발,
세계수.
아이고.
일단,
오, 야! 어, 나 뿌리, 어, 야, 쪼가리 먹고 죽었네?
나오실 수 없으시겠지?
어,
까비.
네, 못 나가요. 가시에다가 비구름이라서.
필요도 없나?
샬롯. 아씨.
와, 샬롯 쌍, 땡 삼피야? 어휴.
샬롯 개피, 개피일 거예요. 햄버거 아니면.
이제.
거짓말하고 햄버거네요.
<laughs> 와, 진짜 삼 티 같네?
죽어서 그런가 계속?
보여주나?
아, 안 돼, 체레오.
아, 아, 보여주는 거, 죽는 거 보여주, 보여주고 있었네.
아니, 쟤,
에이, 없어졌다.
진짜 재료, 진짜 재료 개똥 캔 거
어디 갔어?
어딘가를 기다리는 운명은 하나뿐.
인정함.
비비 빼야지, 빨리.
어, 아이작, 이거 졸로 빨리
아! 아, 궁 나와서 바로 나도 궁 준비하고 있었는데.
아, 이거. 아, 이거.
아, 이건 뒤져야겠다.
어? 설마?
미안해.
아, 네. 어, 어.
내가 대신 물려갈게.
아, 근데 저 뗀 거 같지, 저 뗀 거
레비가
아, 내가 대신
같지. <laughs>
여기로 날리니.
너 안, 안 할 건데.
아, 나 아까 이글궁 너무 아쉽네.
해봐. 맞잡기 하려고. <laughs> 너무 웃기네.
레퀴엠 각젠다.
레퀴엠.
미안.
나이스.
어, 샬롯이랑 같이
와우.
어, 물쿠가, 물쿠가 그때 딱 끝났어, 미친.
죽었다. 야, 근데 삼 티인데 그냥 삼 티 일반도 죽어버리네?
아니, 레퀴엠이랑 다른 건가?
피가 없었나?
왜 저렇게 쌤?
피가 별로 없었나봐. 풀피였으면 무조건 안 죽었을 텐데.
아, 여기로 오는 거 보소. 아니야?
죽음은 언제나 갑작스럽게 찾아오지.
아, 하나도 물 수 있나요?
하나 물면 개꿀인데, 이거?
해봐, 해봐, 해봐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이거 왼쪽, 왼쪽 봄.
이게 안 맞아?
어, 해봐.
아,
계속 뭐로 제낄 순 있을 것 같은데.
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으면 그거.
계속, 계속 물쌤. 나 아이작한테 물렸거든?
팝콘 잡기 좀.
여기 조심, 여기 아이작 간다.
아니야, 철거반이 궁캔을 하냐.
뭐, 뭐에 공캔 당했어?
철거반이 때리는 걸로 궁캔 됐어. <laughs> 와, 억울해 죽겠네, 씨.
호자, 호자 각 되지 않, 아, 샬롯 미안해. 트로퍼 갑시다.
이상해.
아우, 저 새끼 핑 개시끄럽네. 차단해야지.
공지? 개피?
어, 림 먹으러 안 나오나? 어, 공지야?
음.
오른쪽으로 가야겠는데?
여기서 쇼부를 한번.
여차하면 몸 던짐.
음.
이거 세 개도 있지 않나?
아우,
아, 나 번진다.
아우, 나 너무 아프다.
아, 야, 호자.
호자 피면.
반?
아, 이거 되나?
아, 이거 호자 한번 진짜 보내야 될 듯. 어. 아이고, 이걸 고립인데?
아이고.
이거 에바. 에바 잡자, 에바. 어?
재료는 왜 저었대?
세계수.
미아 개피.
와, 두 마리나 개핀데.
아,
야, 어떻게 못 도와주겠는데?
아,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도망쳐, 엘브야.
오, 나이스.
미아 짤.
우리 파괴랑 휴톤이라면 여기서.
야, 야메로.
<laughs> 뭐, 뭐, 야매운다.
뭐, 야메론다.
미아 잘 잘랐다.
오, 라 야메른다.
안 돼.
야, 씨발. 그래도 미아 잘라서 다행이다.
아우, <laughs> 무서워라.
아, 무서워.
나이스. 뒤로 하나 올라나?
야, 에바 돌아올 텐데, 이제.
어, 안 오네?
아!
너무 아깝다.
아, 까마귀 좀 꺼져.
공기가 안 올라?
오, 나이스.
나이스. 안 믿고 있었다고, 젠장.
아, 저 새끼 뭔데 갑자기 대박 이렇게 잘 내냐?
실수야.
아, 재련한테 개빡치는 상황이지.
그 생각보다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.
<laughs>
솔직히 근데 인정 우선권을 재료온 템페스트에 두면 안 되나?
더블 킬.
너무 잘 끊긴다 템페스트가 아군을 연계할 때.
그니까, 템페가 너무.
야, 평타에 끊어진 거 무엇?
우리는, 어, 끝났다.